안녕하세요, 영훈입니다.
나도 못 가.
트로팔카디 로고요.
하다가 씨발 야, 씨발!
오늘은 쿠키런 오븐
나 그래도 왔어.
야, 그런 것도 우리 냉장고가 뭐 냉장고 틈새 정리 안 돼, 뭐 이렇게 주면은 그것도 하는데.
브레이크를 묶습니다. 자, 일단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에 들어가 줍니다. 자, 지금 현재 저 쿠키가 좀 많거든요.
그거는 싸운데. 야, 여자가 그 정리하다가 막 싸우다가 씨발 얘기 안 해갖고.
지금 현재 쿠키,
싸우지 말고 싸우려고 하지 말고.
싸우는 게 아니야, 씨발.
쿠키가 레전드가 두 개가 있어요.
아니, 해야 이쁜 말만 해야 세상에 나만 했어.
보여드릴게요. 빼고 얘 빼고 나가기.
아, 이거 니 거 하고
뭘
니 다
아, 이건 아니고 쿠키 배치 좀 할게요.
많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자, 여기 바다요정 쿠키와 달빛수사 레전드가 딱 두 개가 있죠.
음.
자, 달토끼맛도 있고요. 자, 오늘 제가 경기를 해볼 겁니다. 내 트로피가 이천삼백십구고요.
못 참죠. 그리고 내가 분명히 물건을 가져가고 물건을 지금 집에 두 번 갔다 왔거든.
최고 기록이 이 정도고요. 저 조합 이렇게 씁니다. 자, 일단은 골드 상자 교환소가 없네요.
두 번 갔다 왔는데 냉장고 있어 언니.
일단 일단 경기, 오, 바다 요정이 왜 이렇게 바다 요정만 좀 다섯 개네요.
내가 다음에 한 번 더 오면 너 냉장고 냉장고 너 주방 정리
<laughs> 자, 얘가 좋은 이유가 이렇게 젤리를 먹으면서 엄청 어, 점수가 확 올라가지고 어차피
너 정리
어디야?
이렇게 벌써 십만이죠. 야, 어디죠?
내가 뭐 있어?
아, 네가 있어야지.
지죠? 어디죠?
네가 가서 가져와.
식탁에서 해야지.
자, 점프 점프 해주고 이건 점프. 얘가 은근 이게 빨리 차요.
아, 다 그냥 정리해. 치우고.
네가 네가 사.
안돼, 박았다. 어.
니를 위해서 니 네가 쓰는
하지만 전 골드가 많기 때문에 이어달리기도 할 겁니다.
아, 나 뭐,
바다요정, 어떤 형이 추천해줬는데 바다요정과 달빛수사 있으신 분은
아니, 나는 진짜 냉장고 못해. 진짜.
네가
아니, 난 냉장고 냉장고가, 냉장고 보고 깜짝 놀랐어.
바다요정을 먼저 하고 그 다음 천사입을 낀 다음에
말 못해.
그리고 또 이어달리기 달빛수사로 하면 이렇게 된다네요.
냉장고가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본 건데
냉장고가 냉장고 냉장고가 미쳤어가지고
세계적으로
B하고 B하고 클라즈
냉장고가 미쳐가지고 지금 하지 못해. 지금 뭐
B하고
하지 못해.
B하고
그러면
너가 언니 이해하면 되잖아.
클라즈
어떻게 못해?
너가 그러면 어느 정도 이해해주면 되잖아.
예.
야, 우리 냉장고가 좀 상태인 것 같은데
어? B하고 B하고 B하고
못해. 말도 안
정리하면
B하고 B하고.
통하는 거 어떻게 해?
어.
아, 찔린 게 못 먹었어.
야, 우리 냉장고 아니, 해보자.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에겐 이 스킬이 있거든요.
뭘 그걸 뭐라고 하려고 하시는 거야, 이게.
야, 대박. 오지저 지지저. 세상에 마상에 주마상에 나.
내 요번에
자, 이건 제 친구한테 들은
아,
요번에 저기 있잖아.
거고요.
그거 하잖아.
오, 죽을 뻔했습니다.
내가 갔다 와서 어,
음.
보너스 타임 가고요. 자, 일단 부스터 부스터 위로 올라가서 부스터 부스터.
없는 거 알아.
그 인천 떡볶이 있잖아.
야, 이 보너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날짜가 지났어.
커지기까지 하고 자석
날짜가 지났더라고.
지하세계 스페이스
먹지 말라고.
아까 인천 떡볶이가 날짜가 지났더라고.
먹고 안돼 먹고
근데 먹어도 돼.
언니가 대박이야.
주고
어떻게 하다가 거기 아마 아, 아버지, 아버지 식사 에 그게 맨날
부활. 아, 이건 최초 이건 한 번만 부어야 되는 거고요.
아버지
자, 바다요정 스킬 갑니다.
내가 그래서 그거만 그랬어.
오지저 지지저
너 아빠가 응? 네, 네 아빠 맞냐고. 아버, 응? 아빠가 국물, 국물하고 밥만 있으면 부른다고 어떻게 너 어떻게 국물만
피해. 자, 대박이죠. 삼 분 남았고요.
국물만
이어달리기 써주고요.
응.
반찬 반찬을 드려야지.
달빛 쓰다 오지저 지지저.
그렇지.
내가 되게 너무하거든.
바다요정이 훨씬 좋은 것 같네. 근데 왜 첫 번째로 쓰라고 했을까요?
그건 해야 돼. 근데,
첫 번째로 점수를 많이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점수를 많이 얻으라는 건가?
내가 말하는 건, 네가 싫으면 안 해.
그런 뜻 같은데.
안 먹기 싫으면,
자, 일단 마저 경기를 해보죠.
나가서 사 먹어. 나는 돈이 충분히 많아.
오지저 지지저 피해.
나도, 나도 돈이 없는데.
자, 지금 보면 딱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은 너, 너
돈이,
버블건하고 보호막 생성은 버블건가?
그러면은 나가서 사 먹어 그러면 돼. 나 그럼 나가서 사 먹을 테니까 너 돈 줘 그래.
아, 왜 자꾸 이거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아니,
한번 그래봐.
내 내가 시간적으로 내가 있잖아.
자, 오지저 지지저 오지저 지지저
난 왜냐면, 밑에 가, 밑에 내가 밥을 해달라고. 그래서 시작하는 거야.
뜬뜬.
나는 니를 위해서
밥은 해줄게.
자, 오지저 지지저. 오케이, 베스트 스코어 최고 점수고요.
밥값만 대려 그래.
음, 현재 일 위죠.
뭘 자빠져. 뭘 안 부져.
어, 어, 열한 개씩이나 주네요.
소리 하지 마. 니네 식구들 재워준 거.
됐어. 나만 줬다.
지금 현재 일 위죠.
니네 식구들 다 커.
아, 근데 다이아를 얻어야지 좀
됐어. 나만 안,
거실에서 잘 줬으면.
구매하든지 말든지 할 텐데,
그 대신 방세만 잘해도
나만 안
오늘 업적은,
돼.
나만 안 안
뭘 안 꾸려.
오늘 미션은 다 끝내서 업적 들어가서
너 안 꾸려. 너를 왜 안 꾸려? 나를 안 꾸려야지.
나도
랜드 오 다시 일 이십오 종류 획득하면 되는데,
안 난 미천 안 꾸려.
일 대일 대전은 뭘까요?
이상하지.
일 대일 대전? 일 대일 대전은 뭔지 모르겠는데,
야, 너 좋아한다네.
일 대일 대전? 일 대일 대전이로.
난 그거 싫어한대.
지옥의 승.
영훈아,
네?
뭐해?
에, 영상 찍고 있어요.
어?
영상 찍고 있어요.
뭐 하고 있어?
나는, 나는 고기라고. 난 그런 거 안 먹어.
자, 삼 이상이 돼야 된다네요.
넌 조금 먹어.
오케이. 상점으로 이동해.
영훈아!
네? 아, 잠깐만요. 자, 빨리 경기가 끝나야 될 텐데.
아니,
경기가 사십팔 초 남았네요. 자, 일단 쿠키를 소개해볼까요? 자, 제가 자주 쓰는 건 원래 달토끼였거든요. 지금 마법사탕이 사렙이고요. 마법사탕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재료가 부족해요. 음,
이런 행복이 엄청.
재미 달토끼 이거 필요한데,
행복이 없어.
이런 행복 되는 거야.
반달구더가 이거 필요한데.
있는데
아유, 지금 경기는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그 위에 행복에 내가 오늘 와서 이런 행복을 못, 못 느끼는 거야.
십사, 어, 이 등. 와, 백이십만 원으로 간 애가 있네.
너하고 이렇게 이렇게 막 큰 보다는 부족한 마음으로 행복, 의미도 없어.
<laughs> 이 등이면 아홉 개 받는데 아홉 개면 열한 개. 아, 빨리 끝나야 될 텐데요. 자, 이번 경기 순위를 잠시만 기다려달래요.
의미도 없는
행복.
빨리 돼. 경, 결과는 이 등 마샤도.
아니, 이게, 응. 우리 집에 오는 게 아니고, 더 중요한 거는, 말을 해도, 한마디 해도, 마음 편한 행복 있잖아.
오케이.
그런 거지. 난, 난 그걸 믿는 거야.
자, 이제 쿠키를 뽑아볼까요?
우리 집에 온 게 아니라 편안해.
제발, 제발.
너무 좋아.
안 돼, 보스타드가 나왔어요.
너무 좋아.
자, 이제, 이제 여기 한 개가 있는데, 이게, 응? 아, 이게 한 개가 있었구나. 아예 모르겠고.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끝.